여러분 안녕하세요. 째쟁입니다. 지금 대전에서 열리는 볼리비아전 집에서 보면서 같이 리액션도 찍어보고 후토크도 한 번에 찍으려고 하거든요. 지금 라인업이 먼저 나왔는데 저는 4-4-2 포메이션 했잖아요. 제가 4-4-2 포메이션에 지금 2명 조규성 선수와 박진섭 선수가 빠졌고 4-2-3-1 포메이션으로 원두재 선수와 김태현 선수가 지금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김진규 선수랑 원두재 선수가 합을 많이 맞춰봤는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김진규 선수와 박진섭 선수가 좀 전북에서 많이 합을 맞춰봤기 때문에 원두재 선수보단 박진섭 선수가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지금 김태현 선수가 센터백으로 나왔는데 김태현 선수도 김민재 선수의 파트너로서는 지금 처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김태현 선수의 플레이가 어떨지 지금 이번 경기를 통해서 한번 판단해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 있다면 교체를 통해서 수비 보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경기 시작하면 다시 한번 돌아올게요. <clears throat> 볼리비아가 되게 오랜만에 월드컵 진출이라 그래가지고 오늘 조금 되게 열정적으로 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사실 원톱 자리에 손흥민 선수 혼자 두면은 좀 고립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황희찬 선수가 조금 더 앞서 나가 있는 공격 미드필더 자리에 있을 것 같고, 이재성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조금 앞쪽으로 뿌려줄 수 있는 그런 어시스트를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볼리비아 선수들이 주축 선수 4명이 못 왔다 그래가지고 거의 1.5군 같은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 아마 포메이션은 지금 4-3-3이라고 되어 있는데 거의 수비 시에는 지금 4-5-1 느낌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볼리비아 선수들이 내려앉는 수비를 할 거기 때문에 전반 시작 한 15분 이내로 조금 어수선한 틈을 타서 골을 넣어야지 경기가 조금 쉽게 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2019년 울산에서 했었던 것처럼 되게 경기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아, 근데 대전, 와, 잔디 상태 진짜 안 좋네요. 여기저기 패인 곳이 많아가지고. 황희찬 선수 경기 감각이 조금 안 올라온 것 같은데. 공미 라인에서 계속 우리가 기대했던 게 황희찬 선수가 이렇게 저돌적인 돌파를 기다려왔기 때문에 조금 더 섬세하게 컨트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황희찬 선수가 근육이 유연하지가 않은 편이어가지고 이런 겨울, 이렇게 추운 겨울에 부상 되게 조심해야 되거든요. 근육이 경직되어 있어가지고. 오, 싸우겠는데? 왜 이런 불필요한 싸움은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오, 쉣! 아, 네, 골키퍼가 방향을 잘 봤다. 아, 이재성 선수 지금 센츄리 클럽 가입 기념으로 골 넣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볼리비아 선수들이 내려앉은 듯 하다가 한 번씩 찬스가 날 때마다 이렇게 공격수 한 명만 바라보고서 크로스를 올려준단 말이죠. 이게 수비 집중력이 없으면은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 보시면 손흥민 선수가 답답해서 지금 하프라인 밑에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 지금 왼쪽에서 공격 전개가 지금 이명재, 원두재, 황희찬 지금 왼쪽에서 거의 이루어지고 있는 듯 하지만 이 세 명이 사실 지금 패스 플레이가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툭툭 끊기는 느낌이 있어요. 아니 근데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고 있으면 앞에서 같이 패스 플레이를 만들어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손흥민 선수가 알아서 빠져나오게끔 지금 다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이강인! 아, 흘러나온 볼을 되게 잘 찼는데 잘 차고 잘 막았다. 아! 지금 김민재 선수가 답답해가지고 막 앞으로 치고 나오는데 지금 중앙 센터백 자리에 지금 김태현 선수 혼자 두고서 지금 그렇게 할 때가 아니에요. 그렇지! Cutback! 왜 이렇게 다들 힘이 없지? 오히려 지금 패스 플레이는 볼리비아 선수들이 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우리끼리 지금 패스도 크로스도 전혀 안 되면은 볼리비아 선수들이 점점 올라온단 말이에요. 도대체 우리의 지금 플레이가 지금 뭔 플레이를 하는 거야? 지금 우리끼리의 패스조차 지금 하나 되지가 않으니까 지금 무슨 축구 다 처음 해보는 것처럼 하잖아요. 자, 전반 끝났는데 지금 우리가 무슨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그게 볼리비아 선수들의 중간 커트 커트로 인해서 지금 아무것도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우리가 패스해주는 지금 슈팅 파워도 약해가지고 중간에 지금 커팅이 되는 거고. 자, 4-2-3-1. 자, 이렇게 가는데 지금 이명재, 원두재, 황희찬 여기가 지금 처음 맞춰보는 합이잖아요. 자, 이명재 선수가 저번에 엄지성 선수가 있었을 때는 이렇게 치다를 해주면서 엄지성 선수가 골까지 넣을 수 있게 유기적인 플레이가 나왔었는데 지금 이 중심에서 한 번씩 끊기고 있고 이쪽에서 이강인 선수가 자기가 솔로 플레이를 해가지고 만들어 가고 싶은데 지금 볼리비아 선수들이 지금 한 번씩 긁고 있죠. 이강인 선수의 지금 성질을 지금 긁고 있어가지고 이강인 선수가 지금 불필요한 지금 카드를 하나 더 먹었고, 그리고 김민재 선수 본인이 답답하겠지만 지금 김태현 선수 지금 처음 선발인데 지금 혼자 냅두고서 이렇게 혼자 지금 먼저 치고 나갈 그게 아니에요. 지금 볼리비아 선수들이 초반에는 계속 내려앉아 있다가 우리가 우리만의 플레이를 못 만드니까 볼리비아 선수들도 슬금슬금 올라오고 중간에 떨어지는 볼이라던가 오히려 볼리비아 선수들이 지금 더 패스 플레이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더 어려운 순간들이 더 많이 지금 전반의 후반쯤에는 지금 많이 나왔거든요. 제가 봤을 땐 지금 전반이 끝나고 후반 시작하자마자 바로 교체가 한번 들어가 줘야 될 것 같고, 지금 우리 공미인 지금 이재성 선수, 이강인 선수가 지금 카드를 하나씩 먹었기 때문에 지금 요 공미 라인에서 한 명 바꿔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의 플레이가 뭐지? 후반으로 돌아올게요. 아, 이건 넣어야지! 미쳤나? 아, 옵사이드구나. 너무 옵사이드네. 아이고. 이찬아 넣어야지! 손흥민이 톱자리인데 왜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아, 지금 프리킥 위치가 손흥민 선수가 딱 차기 좋은 위치여가지고.
또 손흥민 선수가 프리킥으로 직접 골문을 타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제발. 제발!
프리킥 주장 손흥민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손흥민! 아, 미쳤다. 아, 너무 잘 찬다. 이재성 빼주고 배준호 넣어줄 것 같네요. 배준호 선수 A매치 데뷔입니다.
이재성이 빠집니다.
지금 이재성 선수 빼주고 지금 배준호 선수 들어갔는데, 배준호 선수는 사실 지금 추가 발탁으로 지금 새로 들어온 선수거든요. 기존에 있던 선수보다 먼저 지금 교체 출전으로 나와가지고 어떤 움직임 보여줄지 조금 기대되는 상황이에요. 풀백들 지금 바꿔줘야 될 것 같아. 지금 원하던 지금 패스 플레이가 하나 나온 것 같아요. 지금 황희찬 선수가 주고 들어가고 김진규 선수가 올려주고 지금 각도가 안 맞아서 아쉬웠던 거고.
개인적으로 조규성 선수 들어가서 경기 감각 한번 끌어올렸으면 좋겠거든요. 지금 배준호 선수가 지금 선수 교체로 들어갔어도 나오나요? 아! 아, 씨.
배준호에게 찾아온 좋은 기회. 하지만 상대 수비가 자, 조규성이
긴장했나봐. 조규성 나오네요. 조규성 가자!
짧게 내주고
손흥민 뺄 것 같고 이명재 뺄 것 같고 황희찬 뺄 것 같네요.
대한민국의 교체 카드가 나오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대신에 조규성 선수가
손흥민 빼고 조규성,
황희찬 대신에
황희찬 빼고 엄지성, 이명재 빼고 이태석. 지난번에는 이명재와 엄지성 선수의 조합이 좋았었는데 지금 황희찬 선수를 빼주고 엄지성 선수 들어가고 오히려 이명재 선수를 빼주고 이태석 선수 들어갔거든요. 근데 파라과이전 때는 이태석 선수가 들어갔을 때 오히려 더 주춤하는 모습이 있었어가지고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고, 조규성 선수는 손흥민 선수 대신해서 들어갈 거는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강인 선수와 조규성 선수의 조합이 좋기 때문에 이제 이 둘의 패스플레이나 크로스로 골을 넣어주는 그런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경기 10분 남아가지고 지키는 경기를 하려고 각 포지션에 맞는 그냥 대칭되는 선수들을 교체를 해준 것 같은데 지금 김태현, 이태석 요 라인이 조금 수비 라인이 좀 불안해가지고 원두재 선수를 빼주고 지금 박진섭 선수 넣어줬으면 좋겠거든요.
윙어로 볼 수 있는 선수고요.
이 중심에 있는 배준호 선수가 양쪽으로 유기적인 지금 패스플레이를 해줘야 되는데 중간에서 지금 위치를 어디서 잡을지 모르는 것 같아요.
이후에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양민혁!
옌스 카스트로프와 양민혁 선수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강인 빼주고 양민혁 들어가고,
김진규와 이강인 선수를 빼줍니다.
양민혁 선수 넣어주고 이강인 선수 나가고 김진규 선수 나가고 나서 옌스 선수 들어갔는데 지금 4-2-3-1 포메이션을 계속 유지를 하는 게 별로 효율적이지 않은 교체인 것 같아요.
볼리비아의 코너킥이 됐습니다.
우리 새 공미 선수들이 다 어린 선수들이 들어갔는데 조규성 선수를 살리려면은 여기에서 조금 더 노련한 플레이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김민재 패스.
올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내가 조규성 된다고 했잖아!
자, 조규성이 돌아왔습니다. 경기
자, 경기 지금 2대 0으로 끝이 났고 손흥민 선수와 조규성 선수의 한 골씩 넣으면서 이제 승리를 가져오게 됐는데 사실 유기적인 플레이로 필드에서 볼 수 있는 골은 없었고요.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 골과 그리고 여기 김문환 선수의 오버래핑으로 공간으로 떨궈준 공을 이제 조규성 선수가 슈팅까지 해서 골로 만들어서 지금 2대 0으로 끝이 났습니다. 근데 경기 결과는 갖고 왔지만 경기 내용적으로는 우리가 되게 압도하는 플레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볼리비아를 상대로 이렇게 좀 고전을 하는 게 더 좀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다음 경기인 가나전을 더 열심히 대비를 해야 되는 것 같고, 자, 이번에 새로 발탁된 배준호 선수와 양민혁 선수가 기용이 됐다는 점은 조금 고무적이어서 좋지만 이 중심에서 노련하게 플레이를 해줄 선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손흥민 선수와 이재성 선수를 똑같이 선발로 쓰기보다는 뭔가 전후반 교체를 사용해가지고 이 중심에서 좀 키플레이어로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플레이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요. 전반에 황희찬 선수의 조금 투박한 볼 컨트롤이 아쉬운 상황이었는데 사실 내심 조금 더 일찍 교체를 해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왜냐면 엄지성 선수와 이명재 선수의 조합이 꽤나 좋은 시너지를 냈었던 적이 있어서 그 부분이 좀 아쉽고, 그리고 김진규 선수가 이제 중간에서 이제 투볼란치 자리로서 자기의 역할은 잘 해줬지만 앞으로 더 볼을 더 뿌려주는 그런 역할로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옌스 선수가 들어갔지만 옌스 선수는 조금 국가대표 선수들과의 조금 케미가 조금 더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승점 3점을 가져왔고 포트2에 조금 더 가까워졌지만 가나전까지 무조건 이겨야 우리가 월드컵을 조금 더 편하게 승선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다음 경기는 어떻게 될지 또 어떤 라인업을 짜게 될지 한번 예상해서 또 명보야 한 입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